갈 거야 너도?
저 그 수행평가 제출하는 거 그냥 오늘.
아, 야, 너 공부 안 할 거 같으면 남아서 하고 가. 좋잖아. 응? 너 어차피 집에 가면 안 하지 않아? 어, 너 좋지? 내가.
네.
응. 보자. 집에 가면 안 할 것 같은데. 야, 지민이 너 그냥 하고 가. 너 집에 가면 안 할 거잖아. 응?
아니, 저 집에 가려고 숙제 다 이악물고 다 해서 오거든요.
응? 아, 집에 갈 레벨은 아닌 것 같은데 아직. 일단 좀 봅시다.
어, 이거 왜 맞았지?
자, 4번부터 좀 보자. 여러분 틀린 것만 좀 볼게요. 혹시 중간에 내가 그 여러분 다 맞았는데 2, 3페이지엔 어려운 거 없었지?
네.
찝찝한 거 있어?
없어요.
없어? 찝찝한 거 없지? 오케이. 그러면 그 4, 5, 6 먼저 한번 보자. 앞에 4번 보시면 자, limit 자, x가 자, 무한대로 갈 때 자, 루트 x 플러스 1에 더하기 루트 x 마이너스 2에 빼기 2배 루트 x 플러스 3 이렇게 돼 있지? 원래는 그 뭐야 얘를 두 개 두 개씩 해서 유리화해야 되거든? 근데 답은 0이야. 왜 0이야?
X 개수만 보면
어? 뭐 x 계수를 봐. 계수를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뭐라 했어 여러분들 봐봐. 얘네 이건 어떻게 돼? 이건 풀 수 있어? 얘 limit x 무한대로 가면 어디로? 얘 어디로 수렴해?
0이요.
왜?
그냥 0.
분자에 x가 없어서 없고 아래에만 분자에 x가 아니 분모에 x가.
어? 자, 원래 어떻게 해야 돼? 원래 유리화해서 limit x가 어디로? 무한대로 갈 때 유리화 주시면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되니까 얘가 2 되고 얘가 x 플러스 1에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거 계산 가능하죠? 잘 봐. 원래 풀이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네 둘이 이렇게 놓는 거야. 이렇게 따로따로 놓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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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자 극한 취하면 얘도 0 얘도 0 이렇게 되겠지? 근데 잘 봐봐. 자, 여러분 내가 풀 때 뭐라 그랬어? 얘는 어차피 무한으로 갈 때야. 다시 무한으로 갈 때는 뭐가 의미가 없다고? 뒤에 상수가 별로 의미가 없다고. 0이죠? 의미가 없다고. 0이야. 알겠죠? 이렇게 생각해야 돼. 됐죠? 자, 이렇게 보시는 게 가장 정신건강에 이롭고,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유리화해서 풀 때는 어떻게 하면 돼? 두 개. 이게 마이너스 두 배에 적으니까 하나 이렇게 둘 다 쪼개주면 되겠지? 그래서 각자 계산해주면 됩니다. 근데 웬만하면 무한대로 갈 때는 그 뒷새끼 없애는 걸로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좀 이롭겠죠? 자, 이거 그 아래다가 자, 이런 문제 하나 써놓으세요. 그럼 보시면 얘는 어디로 가?
0.
1이요, 1.
응?
1이요.
1? 이거죠? 얘 풀면 봐봐. 얘 플러스 4 만들어. 그럼 어떻게 돼? 어차피 x 플러스 2의 원래 절대값인데 x 양수로 가니까 양이 무한대로 가니까 무조건 양수죠? 그럼 빼기 얘는 어떻게 돼? 얘 플러스 1로 바꿔. 그럼 어떻게 돼? X 플러스 1 되니까 얘 어디로 가? 1로 가겠지? 오케이? 기억나지? 얘기한 적 있어요. 원래 어떻게 해야 돼? 유리해야 되지? 어? 귀찮잖아. 알겠죠? 네, 귀찮잖아. 언제 하고 있어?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서 다른 얘기 좀 한번 해볼게요. 자, 5번 봅시다. 5번. 자, 5번 보시면 자, 거기 x에 대한 3차 다항식 fx가 자, limit x가 a로 갈 때 자, x-a 분의 fx 이거랑 자, limit x가 3a로 갈 때 자, x 마이너스 3의 알파구나. 아유, 다 알파네. 얘가 1로 갈 때 얘도 fx 이렇게 된 게 얼마? 지금 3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잖아, 그치? 그럼 여러분들 극한 문제니까 뭐 해야 돼? 얘 분모 0으로 가지. 그럼 얘도 0으로 가려면 얘 무슨 함수? 3차 다항식이기 때문에 3차식일 거고, 자, fx가 뭘 인수로 가져야 돼? 얘가 알파 넣었을 때 0 돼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알파 인수로 가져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또 뭘 가져야 돼? x 마이너스 3알파 얘 인수로 가져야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은 니네 여기 차수를 알아요, 몰라요? 일단 3차인데 최고차항이 뭔지는 안 나와 있죠? 최고차항 뭔지 안 나와 있으니까 나도 그지같이 풀었네. 그러면 자, 여기를 뭐 mx 플러스 n이라고 한번 놔볼게요. 알겠지? 그럼 식을 세울 수 있지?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돼? 자, 이 극한 계산을 해줘야 돼. 이대로 끝내면 안 돼. 극한 계산 해주면 자, 이거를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으면 얘가 날아가는 거지. 여기다 알파 집어넣으면 얘가 얼마? 3 된대. 한번 쓸게. 다시 보세요. 여기다 알파 집어넣었을 때 x 마이너스 알파 나누면 이거 없어지죠? 여기다 알파 집어넣으면 3 된다며. 써봐. 그럼 마이너스 2의 알파에 그 다음에 m의 알파 더하기 n 이렇게 나오죠? 그지같이 풀었네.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3알파로 나누면 여기 날라가겠지? 여기다 3알파 3알파 집어넣으면 2알파에 3알파 m 플러스 n 이렇게 나오죠? 그럼 얘는 2알파에 자, 3알파 그 다음에 m 플러스 n 이렇게 나오죠? 얘는 알파 m으로 바꿔놓을게요.
얘가 3이고 얘도 얼마? 3이란 얘기지. 여기까지 됐지? 근데 문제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자, 뭐라고 했냐면 둘 다 3인데 맨 끝에 보면 알파가 0이 아니래. 그럼 알파로 나눠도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씌울게. 지우고 지워. 그럼 마이너스에 분자는 이렇게 되고 분모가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다 얹어줘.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그럼 n은 문자 개수는 줄여서 표현이 가능하겠네요. N 굳이 쓰자면 어떻게 되냐?
2 알파에.
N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의 알파에 n 이렇게 나오죠? 그럼 n은 자, 마이너스 2 알파 m, m도 밖으로 빼버리자. 이렇게 되겠네. 됐지? 자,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자, 마지막 자, 이거 했을 때 그럼 알파가 뭔지 좀 구해보려면 봐봐. 여기서 내가 찾은 건 이 비율 관계 가지고 찾은 거겠지? 다시 x 알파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대입하면 몇 나오니? 여기서 뭐 관계식 하나 나오나? 알파 집어넣으면 여기서 뭐 식 하나 찾을 수 있겠죠? 알파 집어넣으면 몇 되니? m에 여기다 알파 집어넣으면 m에 자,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알파, 그 다음에 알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알파, 얘가 얼마? 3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2알파 제곱에 m 곱한 게 얼마? 자, 3이다 라는 결과물 하나 얻을 수 있죠? 일단 나 이거 알아. 그럼 여기서도 뭐 나오나 한번 봐보자. 3 지우면 이렇게 돼서 3알파 집어넣으면 2알파 나오고 3알파 집어넣으면 알파 나오니까 또 2알파 제곱 이게 나오거든? 나 아는 거 이거밖에 없어. 자, 근데 마지막 구하라고 하는 게 뭐래? 요번에 fx를 뭘로 나눴을 때? 2알파로 나눴을 때. 여기다 며칠 집어넣으래? 2알파 집어넣으면 2알파 놓고 2알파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얘가 2알파 집어넣으면 m에 곱하기 알파에 2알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알파 제곱에 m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알파 제곱에 m은 자, 알파 제곱에 m이 얼마? 얘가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주면 얘가 이렇게 돼서 답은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6번 한번 볼게요. 어씨, 나 이거 잘못 풀었네. 왜 그 병든 닭새끼 마냥 이거를 최고차항 모르는 거잖아, 그치? 계수. 왜 그냥 x라고 해놨지? 이상하게 풀긴 했는데 어차피 답은 맞았어요, 알겠죠? <laughs> 6번 한번 보자, 6번. 6번 보시면 봐봐. fx가 자, 얘가 x제곱 더하기 kx 플러스 6분의 자, x 마이너스 3 이렇게 돼 있죠? 자, 얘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래. 그럼 잘 봐봐. 얘도 연속함수고 얘도 연속함수기 때문에 우리가 연속함수끼리 더하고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하면 얘도 뭐야? 연속인 거야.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봐봐. 더해도 연속, 빼도 연속, 곱해도 연속 괜찮은데 나눌 때만 살짝 문제가 된다 그랬지. 뭐만 아니면 돼? 분모가 0이 안 되면 되겠지? 그럼 이 새끼가 0이 아니란 얘기는 y는 0과 안 만난다는 얘기잖아. 내 최고차항 양수니까 어떻게 돼야 돼? 붕 떠 있어야 되겠죠? 그럼 얘 판별식 어떻게 되는 거야? 판별식 d가 0보다 작으시면 되겠고, 자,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 작다니까 k는 얼마? 루트 24라고 써놓을게. 이 루트 24와 마이너스 루트 24 사이에 존재하시면 되겠고, 루트 24가 5보다 살짝 작으니까 4까지 가능하겠죠? 그래서 k 값은 이렇게 돼서 만족하는 개수는 얼마? 9개가 답이 되겠죠? 하나 더 더해줘야지.
쌤, 근데 x에 3 들어가는 건
응? 뭐가?
아, 아니구나.
분모만 따지면 됩니다. 분모만. x 3 들어가면 0 되잖아. 됐죠? 그 다음에 2페이지, 3페이지는 없다 그랬죠? 12번 괜찮았지? 나쁘지 않죠?
네.
9번 잘 풀었지?
네.
9번 한쪽으로 넘겨서 풀었어?
네.
안 넘겼다. 넘겼죠? 오케이, 오케이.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자, 거기 16, 17, 18. 세 문제만 좀 봅시다. 16, 17, 18. 주말에 오면 다른 학교 문제들 한 번씩 풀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학교가 이제 뭐 쉬운 문제는 우리 풀었던 프린트 있잖아, 그치? 뭐 요번에 저번에 숙제 내줬던 거랑 저저번에 숙제 내줬던 거 그런 거에서 나와. 그런 거에서 나오는데 그 유형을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어려운 문제는 무조건 기출에서 나오거든. 그래서 일단 뽑아놨어. 미분이랑 그 다음에 극한 뽑아놨으니까 이따가 이것만 해서 줄게요. 알겠죠? 일단 16, 17, 18 한번 봅시다. 근데 너무 어려운 30번 이런 건 좀 빼놨거든? 풀만한 30번들은 좀 넣어놓긴 했는데 근데 좀 풀 줄 알아야 돼. 이게 미적분이 어려우면 그 애초에 그냥 급수가 높아가지고 너무 너무 어려운 문제만 빼놓고 적당히 풀만한 건 좀 넣어놨거든? 그래서 일단 좀 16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이차함수. 자, y는 fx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서 얘가 어떻게 돼 있냐면, 자, 내가 y는 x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접한대. 어디? 1,1에서. 1,1이니까 여기를 1,1로 해놓을게요. 여기 1,1 이렇게 돼서 여기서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해서 접하겠죠? 접하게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계신데 얘가 이렇게 돼 있어. 돼 있고, 자, 얘가 y는 fx예요. 자, 그때 여러분들 자 봐봐. 양수 a에 대해서, 자, a는 양수라고 합니다. 자, 거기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죠? 자, a분의 자 fa, 자 이거 나왔는데 잘 봐봐. 얘는 여러분들한테 x좌표 y좌표에 있는 어떤 점으로 보여야 돼. 얘 a, fa지. 양수라고 했으니까 예를 들면 약간 이런 거야. A, fa 약간 이런데 이 점이 양수니까 a, fa 이렇게 정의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야?
0,0이랑.
그치? 자, 원점으로부터의 뭐야? 기울기라 그랬지. 왜? 자, 여기다 내가 수선의 발을 갖다 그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 A가 될 거고 여기 길이가 얼마? FA가 돼서 마치 얘분의 얘는 자연스럽게 뭐가 돼? 어떤 원점으로부터 여기까지 기울기라 그랬죠? 또는 이 시각도 괜찮아요. 얘가 빼기 빼기 0, 0이라고 한다면 요 한 점과 다른 한 점 0,0 사이 뭐 기울기로서 보일 수 있겠지. 그래서 오케이, 잘 알고 있네. 자, 기울기인데 잘 보세요. 그러면 야, 얘는 뭐야? 원점으로부터 기울기가 언제 가장 크겠냐 이거야. 야, 이때 음수지? 0되지? 양수 되다가 언제 가장 커져? 접할 때가 가장 크겠죠? 접할 때가 기울기가 1이니까. 자, 접할 때가 기울기 1이니까 여러분들 구하는 이 친구는 무조건 얼마? 1 언더여야 되겠죠? 1 이하여야 합니다. 그 다음 니은 볼게요. 기역은 당연히 맞는 말. 니은, 디귿 이렇게 볼 건데, 자, a가 0, 1보다 클 때, a가 1보다 클 때 prime a가 1보다 작다라고 합니다. 그럼 a가 1보다 크다는 얘기는 뭐야? 자, 1일 때가 여기죠. 그럼 1보다 클 때는 이쪽으로 갔을 때 이쪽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되겠냐 이거야. 그럼 1일 때가 가장 크지? 1보다 크면 점점 점점 작아져서 어떻게 돼? 음수까지 갖다 쳐박히죠? 그래서 니은도 역시 맞는 말 맞습니다. 자, 디귿 보시면 뭐라 돼 있냐면, 자, 모든 양수 a에 대해서, 자, 모든 양수에 전부 다 성립해야 돼. 자, 얘가 a 곱하기 f prime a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럼 어떻게 보면 돼? A 나눠서 원점 사이의 기울기랑 뭐야? 접선의 기울기를 봤을 때 항상 예, 평변이 더 크다라는 거죠. 원점 사이의 기울기가 더 크다라고 했는데 a를 이런 데다 잡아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근데 분기점은 또 어디야? 그럼 이러면 얘가 더 큰 게 맞네. 근데 자, 이런 데면, 자, 똑같을 때는 어떻게 돼? 얘가 원점 사이의 기울기랑 접선의 기울기랑 똑같아지는 점도 생기지? 아, 얘도 괜찮네. 오케이? 그 다음 또 주의할 점은 어디야? 여기도 살짝 내려와 보자. 어쨌든 영역이 세 개로 나뉘는 거야. 자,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랑 나 요 오른쪽과 요 왼쪽으로 나뉘니까 왼쪽도 좀 살펴봐야 되겠죠? 어떻게 돼? 여기는 자, 이렇게 해서 평변을 그어놓으면 어떻게 돼? 순간 변화율이 얘는 어떻게 됩니까? 그림이 더 가파르게 지나가죠. 그래서 얘가 더 큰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거짓말이에요. 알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17번 봅시다. 자, 이거 잘 봐봐. 니네 이거 풀어본 문제야. 봐봐. 니네 27번 풀어본 거 같아? 안 풀어본 거 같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처음 보는 거 같다. 너는?
초면이신 것 같아요.
초면이야? 니네 내가 묻는 말에 대답해요. 알겠지? 니네 대답할 수 있어. 진짜야. 니네 이것만 기억하면 돼. 그 뭐야. 어쨌든 봐봐. 니네 문제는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네가 예를 들면 이제 니네가 뭐 나를 봐. 내가 오늘 이런 옷을 입고 있잖아. 그치? 근데 다음 날에는 뭐 다른 옷을 또 입고 온 거야. 그렇다고 내가 바뀐 건 아니지. 본질 자체는 똑같잖아. 그치? 그럼 이 문제는 봐봐. 니네가 어떻게 본 적은 없어, 본 적은 없다고 얘기해서 뭐야? 나눈 나머지 얘기하고 있지. 다시 뭐야? 나눈 나머지 얘기하고 있지. 다시 나눈 나머지야. 그럼 갑자기 나머지 얘기 나오지. 아까 뭐 했어? 나머지 얘기 미분해서 풀었지. 우리가 배운다는 미분이라 그랬잖아. 그치? 난 미분해서 풀 거야. 그냥 0 되게 하는 무언가가 있겠지. 오케이? 0으로 지옥으로 보내는 무언가가 있을 거야. 근데 2차니까 fx 제곱했지. 2차지. 2차 미분하면 fx 하나 또 남잖아. 그럼 fx 0으로 보내는 게 있으면 어차피 두 미분해도 1차, 1차, 2차 이렇게 나오니까 무조건 0 되는 거 아니야? 자, 무슨 말인가 하니, 자, fx가 뭐래? 1차 함수래. 알아 몰라? 모르죠? 자, 미지수 세울게요. 1차 함수니까 mx 더하기 n이라고 한번 표현해볼게요. 됐죠? 이렇게 하면 이미 1차 함수지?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gx래. 그럼 gx는 어떻게 되는 거야? x세제곱 더하기 띠리리밖에 몰라. 근데 이 gx를 내가 뭘로 나눴대? 자, fx에 제곱으로 나눠봤대. 그때 나눴으니까 몫이 있겠죠? 내가 잘 모르는 몫이야. 그럼 얘는 일단 지옥으로 보내고 싶어야 돼, 알겠지? 나머지는 이래. 적어놔. 그럼 내가 몫을 지옥으로 보내려면 fx 어디로 가야 되냐, 이 새끼. 얘 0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오케이? 밑에 정보 봐봐. 뭐래? F3이 0이래. 아, 3 집어넣으라는 얘기구나. 다시. 이런 뭐야? F, 자, 3이 0이라고 했지. 그럼 좌변 우변에 3씩 집어넣어. 그럼 뭐 나와? G 3은 얘 어차피 0 돼서 날아가니까 얼마? 0 더하기 2에서 2가 되겠지? 이거 주고 있는 거야. 뭐 해야 돼 이제?
미분.
이제 미분하면 되지. 근데 풀어봤어 안 풀어봤어?
풀어봤어요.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알겠지? <laughs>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그러니까 문제를 잘 읽고 일단 식을 써보면 돼. 그럼 생각보다 어? 많이 본 건데? 약간 이렇게 돼야 돼, 알겠지? 그럼 어떻게 돼? 자, G'(X는 자, 2에 자, fx에 그 다음에 몫은 그대로 있을 거고 그 다음 더하기, 자, 요번에 앞에 거 그대로 제곱에 그 다음에 몫이 미분돼 있겠죠? 뭔지는 잘 몰라. 어쨌든 더하기 2도 미분되면 날라가겠지. 그럼 뭐 하면 돼? 이 몫이라 모르면서 이 새끼 계속 있잖아, 그치? 이 새끼 지옥으로 보내고 싶어. x 몇 집어넣어야 돼?
3.
3 집어넣으면 얘 또 0 되고 얘 또 0 되잖아. 그럼 g prime 3이 몇이란 얘기야?
0.
얘가 이번엔 0이란 얘기야. 근데 이거 이런 식 보면 뭐가 있어? g prime 2를 줬어. 아, 얘가 얼마래? 1이래. 그때 나한테 구하라는 게 뭐야? G의 4를 구하라 했지. 니네 지금 얘 뭐야? 나 3개의 식이 있지. 그럼 문자 3개 정도는 얼추 찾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집중. 났어. 일단 미분된 거 식 2개 있으니까 여기로 가봐. G prime x는 어떻게 돼? 이거지. 3 집어넣어. 그럼 0이래. 27에 더하기 6의 a 더하기 b가 는 0 이렇게 나왔지. 2 집어넣어. 4, 3, 12 더하기 4a 더하기 b가 이번엔 언제야? 1이지. 위에서 아래 빼버리세요. 자, 15 더하기 2a 얘는 얘에서 빼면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지. 그럼 2a가 마이너스 16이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8이겠네? 얘가 마이너스 8이면 마이너스 86에 48 이렇게 나오고, 자, b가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자, b는 얘가 21 이렇게 나오지? 그럼 써. A는 얼마? 마이너스 8. B는 얼마? 21. C 구할 수 있죠? 3 집어넣어. 27에 마이너스 98에 72. 그 다음에 플러스 3 집어넣으면 63에 더하기 C 이렇게 나오죠? 그럼 얘 마구 얘가 18 더하기 C가 0이, 아 뭐야, 2가 돼야 되겠지? 그럼 C는 얼마? 마이너스 16. 됐죠? 아우 어려워라. 자, 마지막 4 집어넣으래. 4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자, 4의 3승에 마이너스 8 곱하기 4의 제곱에, 그럼 얘 바꿀 수 있죠? 2 곱하기 4의 3승으로 바꿀 수 있지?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4의 3승 이렇게 하나 나오고, 그 다음 더하기 84에 마이너스 16인데 얘가 마이너스 64에 얘 마이너스 80이거든? 4 남겠네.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그죠? 본 적이 있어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공부를 하는 과정은 별게 아니야. 그냥 뭐야? 아, 내가 해봤구나. 본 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냥 살짝 이 새끼 포장을 해서 나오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예를 들면 여러분들 어머니가 이제 집에 있는데 엄마가 이제 갑자기 막 모자 팍 눌러 쓰고 그 다음에 막 갑자기 안 입던 옷 입고 이러면 집에 갑자기 어떤 사람이 있는데 저 사람 누구야 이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엄마는 엄마예요. 알겠죠?
자, 17번, 아, 18번 봅시다. 18번. 저희도 한번 이야기해주면, 자, k가 0이 아닌 상수래. 자, k는 0이 아닌 거야. 0이 아니라는 얘기는 구조적으로 뭐 나눌 수 있다고 바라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자, 함수 fx가 있는데, 자, 얘는 너무 쉬워. 잘 봐봐. 자, 0이 있고, 그 다음에 2x 플러스 4에 마이너스 이렇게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kx 제곱 k, k 다 있거든? k로 묶자. 이렇게 되거든? 그럼 얘 인수분해 할 수 있지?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고, 자, 범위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됐고, 얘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지? 이 정도 그릴 수 있지 않냐? 문제 좀 보시면 뭐 일단 그릴 수 있다는 느낌 들어야 되고, 그 다음 뭐래? x는 알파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아야 된대. 근데 그 개수가 3개. 그것만 집중. 미분 불가능이니까, 자, 여러분 기억할 건 뭐야? 자, 거기 미분 불가능이라고 써놓으세요. 미분 불가능하면 여러분들 이미지 2개 있어야 돼. 자, 첫 번째 뭐야? 첨점이야. 첨점은 뭐야? 연속이긴 해. 하지만 뾰족점. 그래서 좌미 우미가 다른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불연속이 있지. 오케이? 됐죠? 그럼 미분 불가능한 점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따져봅시다. 그래프가 좀 필요하겠지? 자, 그렇게 어려운 그래프가 아니니까 한번 봅시다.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얘가 자, 마이너스 3부터 2까지니까, 자, 마이너스 3, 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 다음 0, 그 다음 1, 그 다음 2까지 이렇게 돼 있죠? 자, 마3보다 작거나 마3보다 작으면 뭐래? 이때 0이래. 자, 2보다 크면 이때도 0이래. 됐지? 양쪽 끝 끝. 그러면 마3부터 마이너스 1까지, 자, 이쪽 얘기하는 거지? 자, 이때 함수 어떻게 돼? 자, 절대값 2x 플러스 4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돼서 얘만 보는 거야. 원래 마이너스 2에서 이렇게 튕겨 튕겨 하는 그래프지. 얘 기울기 2일 거고, 얘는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2겠지. 근데 얘를 아래로 몇 칸 내리래? 두 칸 내리래. 그럼 봐봐. 마이너스 기준으로 두 칸 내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돼서 그려놓을게. 여기 y축이 있어서 여기 마이너스 2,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된 거거든? 일단 이 지점을 지난대. 맞지? 아씨.
축 색깔 다르게 그릴 걸. 조금만 다르게 그릴게. 헷갈린다. 자, 0이고 이렇게 됐어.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잘 봐봐. 얘 여기 지나겠지? 두 칸 내려갔으니까. 근데 기울기 얼마야? 2지. 그럼 한 칸 갈 때 두 칸씩 이동하는 거잖아. 얘는 어떻게 돼? 이렇게 이동할 거. 이 자리로 이렇게 이동할 거. 얘는 어떻게 돼? 여기 채워지면서 이렇게 이동하겠지. 그럼 잘 봐봐. 지금 어떻게? 첨점 하나 있지. 미분 불가능. 얘도 무슨 가능? 얘도 미분 불가능. 맞죠? 됐지? 그 다음에 불가능한데 일단 두 개 찾았어. 근데 이 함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1하고 2가 절편이지. 이 새끼 여기 지날 거야. 여기 지나면서. 여기도 지나야 되지. 자, 미분 불가능한지 한번 보자. 그럼 그림이 잘 봐봐. 니네 얘를 뭐 이렇게 지나든 이렇게 지나든 여기서 무조건 뭐야? 여기 무조건 불가능이지. 세 개 완성됐지. 그럼 여기서 불가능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여기 무조건 싹 가능해야 되겠지. 그럼 뭐야? 여기 오른쪽 접선의 기울기가 2니까 이때도 기울기가 몇이 되면 돼? 2가 되면 되겠지. 언제? x가 마이너스 1일 때 2면 돼. 그럼 미분 때려. 그럼 어떻게 돼? 2kx 마이너스 k. 여기다 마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3k가 얘 얼마? 기울기 2 되는 거니까 만족하는 k 값은 마이너스 3분의 2입니다. 알겠죠? 할 수 있겠지? 그래서 간단한 그림 정도 그려서 여러분들 파악을 하셔야 돼. 알겠지? 그림을 안 그리면은 귀찮잖아 이거. 식 써야 되잖아 이거. 쟤도 막 얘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기준으로 식 두 개 또 나눠야 돼. 구간이 좀 더 나뉘어져. 그림 그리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고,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뭐야, 오늘 숙제 내줄 건데 한번 풀어보시고.